여러분 안녕하세요. 치매 어르신은 인지적으로, 신체적으로 취약하신 분들입니다. 그래서 의사 처방에 따른 콧줄이나 소변줄을 뽑거나 낙상 위험이 높음에도 불구하고 침대에서 내려오시려는 분들이 많습니다. 어르신을 보호하기 위해 계약 의사 선생님의 검토하에 신체 보호 조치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때 중요한 점은 보호자 통지는 물론 두 시간마다 어르신의 상태를 확인하고 점검했다는 기록을 남기는 것입니다. 기록하고 장부를 관리하는 것은 올바른 케어 서비스 과정이기도 하지만 위급한 상황에서 종사자를 보호하는 중요한 증거가 되기도 합니다. 성실하고 성심을 다해 어르신을 보셨지만 기록이 누락되어 오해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 점을 상기시켜드리며 오늘 인권방송을 마치겠습니다.